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방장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홀릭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질문은 뭐냐면 내일 우리 시장은 어떻게 될까요? 앞으로 시장은 어떻게 될까요? 이거예요. 제가 느끼기에는 <laughs> 시청자님들께서 해주시는 질문 중에 가장 어려운 질문들 중에 하나예요. 이제 많은 분들이 상관없이 자주 해주시는 질문이고, 제 생각으로는 질문해주신 시청자님들께서 여러 사람들의 생각을 듣고 싶어서 하는 질문이지 않을까 생각해요. 이 질문이 저한테 어려운 이유를 먼저 말씀드릴게요. 저는 지금 방송을 하는 입장이잖아요. 불특정 다수인 시청자님들을 대상으로 시장 상황을 일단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 중에는 초보이신 분들도 계시고 경력 많은 고수인 분들도 계세요. 거기다가 들어주시는 분들 모두 각자 나름대로 시장에 대한 방향성, 시장에 대한 생각을 갖고 계세요, 이미. 저도 시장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예상하는 거, 혹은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 혹은 저기까진 갈 것 같다 생각을 갖고 있어요. 근데 되도록이면은 이거를 확실하게 딱 말씀드리지 않고 빙빙 둘러서 말씀드려요. 왜냐면은 듣고 계신 분들이 제가 하는 말에 홀릴 수 있거든요. 제가 여기 앞에 앉아가지고 하는 말이 별거 아닐 수 있는데 이거 하는 말이 여러분들한테는 시장에 대한 고정적인 시선을 딱 심어버릴 수도 있어요. 제가 막 앞에 앉아가지고 하방으로 갑니다. 우리 연저점 깰 거예요. 이런 얘기를 하게 되면은 이제 고수이신 분들은 아 저거 저게 헛소리라는 걸 아는데 초보이신 분들은 완전히 시장이 하방으로 간다고 생각해버리는 거야. 그래서 시장 방향에 대해서 얘기하는 걸 좀 꺼려하고 있어요. 다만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말씀드립니다. 예를 들면은 시장에서 나올 수 있는 변동폭의 예상치, 오늘 하루 위쪽으로는 이백팔십사, 아래쪽으로는 전일 종가, 뭐 이런 식으로요. 혹은 최악의 시나리오도 가끔 말씀드리죠. 최악의 시나리오라는 거는 어떤 포지션을 갖고 있던 간에 가장 손해 많이 나는 거, one-way. 어쨌든 one-way는 반대 방향 갖고 있는 사람들을 다 다이시키기 때문에 one-way는 걱정되면은 꼭 말씀드리고요. 초보이신 분들은 시장이 예상치를 벗어나면은 그때부터 완전히 안개 속에 갇히게 돼요. 그러면은 손실이 커지거든요. 그래서 초보이신 분들은 예상 가능한 시장의 변동폭을 읽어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정도만 하려고 노력해요. 그래서 제가 그 시장 방향을 확실하게 말 안 하는 거, 제가 보는 view를 말 안 하는 거에 대해서 갑갑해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저도. 되도록이면은 시청자님들께서 자유롭게 시장을 보셨으면 좋겠고, 이제 초보이신 분들도 스스로 시장 보는 눈을 키워나가셨으면 좋겠어요. 이 점에 대해서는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그래도 제가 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는 최대한 여러 가지를 말씀해 드릴 수 있도록 앞으로도 해드릴게요. 파생 투자자님들한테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성공 투자하세요. <laughs>